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렛츠런파크 서울 제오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서울볼트 빠르게 앞서 나가면서 단독 선두, 바깥쪽에서 이 위권 팔 번 천양입니다. 안쪽에서는 오 번 푸른질주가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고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일 번 서울볼트 반마신차 바깥쪽 오 번 푸른질주, 여기에 팔 번 천양, 안쪽에 다시 이 번 에바로드와 바깥쪽 구 번 골디어스 다섯 마리가 앞서면서 삼 코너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서울볼트 안쪽에서 선두입니다. 오 번 푸른질주, 안쪽에서 이 번 에바로드와 팔 번 천양 네 마리가 삼 코너 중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승급전을 치르고 있는 일 번 서울볼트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오 번 푸른질주, 육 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는 오 번 푸른질주가 이 위권입니다. 바깥쪽 팔 번 천양과 안쪽에 이 번 에바로드 네 마리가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서울볼트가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. 일 번 서울볼트를 선두로 바깥쪽에서 팔 번 천양과 안쪽에서 오 번 푸른질주, 사 위권의 이 번 에바로드입니다. 한가운데서 일 번 서울볼트 단독 선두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, 시작하는 팔 번 천양입니다. 한가운데 선두 일 번 서울볼트와 바깥쪽 팔 번 천양 두 마리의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 뺏어내는 팔 번 천양입니다. 이 위권으로 터진 일 번 서울볼트, 선두는 팔 번 천양입니다. 팔 번 천양 선두에 일 번 서울볼트, 삼 위권 싸움 팽팽한 가운데 바깥쪽 십 번 벨트타임, 팔 번, 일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였습니다. 직선주로 선두로 진입했던 일 번 서울볼트를 넘어서는 팔 번 천양, 팔 번 천양이 선두, 일 번 서울볼트가 이 위권, 삼 위권.